다리미 패밀리 드라마 20화가 방송되었습니다. 강주야, 여기 혼자라도 가끔 들여다봐줘. 선산 이거 엄마 땅인데 무서워서 혼자 오고 싶어도 못 온다 말이야. 선산 이거 엄마 땅이었어? 서강주는 백곰의 묘지를 찾은 백지연에게서 뜻밖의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백지연은 지승돈이 사업상 바쁘고 서강주는 해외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백곰의 묘를 혼자 찾아오기가 힘이 들었는데 지승돈과 이혼을 하고 나니 자신만을 아껴주던 아버지 생각이 절실히 떠올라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백곰이 묻혀있는 선산은 팔아봤자 돈도 안 되는 땅이라 백지연은 팔 생각이 없었는데요. 서강주는 불현듯 이다림의 집에서 돈을 가져와서 선산에 묻으면 되겠다는 결심을 하였습니다. 서강주는 이만득의 방 침대 밑에 있다는 돈이 정말 엄마의 돈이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여러 번 시도를 하였지만 뜻대로 되지 않았는데요. 신이 엄마 이미연에게 김치통을 안겨주며 관심을 따돌린 후 겨우 이만득의 방에 잠입을 하였습니다. 침대를 들어올린 서강주는 제대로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충격을 받았는데 백지연이 말한 그대로 노란 고무줄에 묶인 돈가발이 전부 일련 번호가 AA였고 지승돈이 고봉희에게 준 축의금 종이 가방도 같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서강주는 백지연에게 돈을 찾았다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대었는데요. 백지연은 그 돈을 찾으면 세금 안 내고 펑펑 써버리겠다고 말하여 서강주를 한숨 쉬게 만들었고, 서강주는 고봉희가 절도죄로 잡혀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좋은 일 했다 치고 더 이상 찾지 않을 생각도 했었지만 선산에서 마음을 돌려먹고 원칙만 생각하자며 그 돈을 찾아 아무도 모르게 백지연의 땅에 묻어버릴 생각을 했습니다. 서강주는 이다림의 집 열쇠를 챙겨서 다시 잠입을 시도하는데요. 마침 청렴 세탁소 식구들은 경찰서장 집에 모두 초대를 받아 집을 비울 예정이었습니다. 과연 서강주가 계획대로 돈을 가지고 나올 수 있을지 다음 회차가 궁금해지는데요. 이다림과 만나면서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21회 예고에서 고봉희가 이무림에게 수갑이 채워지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마도 이것은 고봉희의 상상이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이만득의 침대 밑에 깔린 돈이 세상에 드러나면 고봉희가 절도죄로 잡혀 들어가는 것만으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데요.
이무림은 그 돈의 주인이 지승돈일 것이라고 확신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승돈의 집에도 엄청난 폭풍이 밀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승돈은 이무림이 집안을 다시 살펴보고 싶다고 찾아왔을 때 집안의 금고 같은 것은 없다고 잡아떼었고 이무림은 드레스룸의 벽을 두드려 본 후 벽 뒤에 빈 공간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백지연은 지승돈과의 결혼 생활을 청산하면서 아버지가 물려준 집까지 다른 사람에게 팔아버릴 생각이었는데 지승돈은 백지연의 집을 자기가 사야만 금고가 있었다는 걸 들키지 않을 것이라고 설득을 하였습니다. 지승돈과 백지연이 이혼을 하고 백지연의 집이 전남편인 지승돈에게 팔린 것을 이무림이 알게 된다면 더더욱 의심을 받게 될 텐데요. 돈 100억 강도 사건을 덮으려고 위장 이혼을 한 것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한편 지승돈이 이혼을 하고 실의에 잠겼다는 소식을 들은 고봉희는 지승돈과 차태웅을 화해시켜주려고 하였는데 둘 다 노엘이가 벌인 사기극의 피해자라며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해주기를 바랬고 지승돈에게 차태웅과 같이 살라고 그동안 참아왔던 말을 털어놓았습니다. 서강주를 집에서 내보내고 백지연과 이혼을 하자마자 차태웅이 지승돈의 집에 들어온다면 서강주의 분노는 하늘을 찌를 것 같은데요. 고봉희는 서강주가 30억을 태워먹어버린 원수라고 생각하여 둘 다 지승돈의 아들이지만 서강주보다는 차태웅을 더 생각해주는 입장입니다. 지승돈이 집에 들어오라고 한다고 금방 들어갈 차태웅도 아니지만 현재 차태웅은 집안의 방수 공사 때문에 잘 곳이 마땅치 않은 상황이라 지승돈은 고봉희가 한 말이 마음에 계속 걸릴 것이 분명합니다. 이차림은 서강주가 해고되고 신입사원 채용 공고가 나오자 차태웅에게 지승그룹에 입사하라며 지원서를 보내줬는데요. 차태웅은 지승돈이 하는 행동이 매번 마음에 들지 않을수록 지승그룹에 입사해서 자신의 진짜 모습을 지승돈에게 보여주려고 할 것입니다. 차태웅도 겉으로는 지승돈에게 무심한 척하지만 지승돈에게 아들로 인정받고 싶은 본능이 있을 텐데요. 차태웅이 지승그룹에 입사를 하게 된다면 서강주도 이에 뒤질세라 위약금을 물고서라도 다시 지승그룹에 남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백지연은 지승돈에게 집을 팔고 어마어마한 위자료까지 받게 되는데 서강주가 내야 할 위약금 15억을 마련하는 데 어려움이 없고 서강주 역시 백지연의 돈을 찾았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그 돈을 낼 능력은 되는 것입니다.
지승돈은 백지연에게 거액의 위자료를 주고 집을 사는 조건으로 다시는 백곰의 돈을 찾는 노력을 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는데 서강주는 이다림의 집에서 그 돈을 찾았으니 두 집안의 앞으로 어떤 난관이 생길지 이제 드라마가 중반을 넘어선 상황이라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 같습니다. 21화에서 고봉희네 식구들은 모두 경찰서장의 집에 초대를 받아갔는데 윤미옥은 이무림의 자랑에 한창입니다. 윤미옥은 이만득과 안길래를 보며 말하는데 무림이 수지 결혼식 한 지 한참 지났는데 이제 초대를 해서 제가 죄송해요. 애들이 얼마나 바쁜지 집에 들어오면 녹초가 돼서 짬을 낼 수가 없었어요. 하자 안길래는 아이고 무슨 말씀을. 경찰이 바빠야 이 나라가 평온한 거 아니겠어요? 애들 데리고 사느라 사돈이 더 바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하자 윤미옥은 애들이 처음엔 지들끼리 나가 살겠다고 한 거 제가 같이 살자고 했잖아요. 안 그럼 얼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될 것 뻔히 아니까 말해요. 저는 무림이를 사위라고 절대 생각 안 해요. 무림이는 제 아들이나 마찬가지예요. 정말 사돈 어르신들께서 우리 무림이 잘 키워서 저희 집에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자 이만득은 감사는 무슨 아들처럼 생각해 주신다니 지들이 더 감사하지요. 우리 무림이가 장모님이 직장 상사라 집에서나 직장에서나 똑같이 어려워하고 그러지나 않나 모르겠구만요. 하자 윤미옥은 아니에요 사돈 어르신. 무림이가 절 어려워하다니요. 우리 무림이는 공과사가 아주 분명한 사람이에요. 우리 무림이 같은 경찰이 있다는 게 자랑스러울 정도예요. 우리 무림이는 맘만 먹으면 저도 감옥에 집어넣을 위인이에요. 못 잡는 범인이 없어요. 하자 고봉이는 아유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안사돈이 무슨 죄를 지으신다고 우리 무림이가 감옥에 넣겠어요? 하자 윤미옥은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나요? 저도 경찰이라 최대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려고 하지만 무림이가 보는 시선은 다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우리 무림이 너무 이뻐서 제가 승진 좀 시켜주려고 해도 그것도 편법이라고 생각하는지 사양을 하고는 실적도 안 나오는 작은 일에 매달리고 있잖아요, 지금. 하여튼 아주 작은 사건 하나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다니까요. 범죄자가 가족이든 친구든 우리 무림이 눈에 걸리면 가차없이 철컹철컹. 우리 수지가 시집을 잘 간 것 같긴 한데 무림이가 너무 똑부러지게 칼 같은 성격이라 오히려 눈치는 제가 더 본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지만 고봉이는 너무 걱정이 되는데요. 이만득과 안길래는 윤미옥의 말을 듣고 있으니 숨이 막혀올 지경입니다.
안길래는 기침을 하며 불편해하는데 윤미옥은 사돈 어르신 어디 몸이 안 좋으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약 좀 찾아서 올게요. 하고 자리를 비우는데 이만득은 고봉이를 바라보며 봉이야, 이를 어쩌면 좋으냐? 정말 네 말대로 우리 무림이 경찰을 괜히 시켰나 보다. 우리를 털면 먼지만 나오겠냐? 돈이 62억이 와르르 쏟아질 판국인데 이를 어쩐다냐? 큰일 났네. 하자 고봉이는 아버님 우리 셋만 입 조심하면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 두 분 표정 관리하셔야 해요. 고봉이는 애써 이만득과 안길래를 안심시키는데 오히려 머릿속에 별 생각이 다 스쳐 지나갑니다. 그것은 이무림이 고봉이에게 수갑을 채우는 장면이었는데요. 이만득의 방 침대에 감춰둔 돈을 이무림이 발견을 하고 돈을 의학산에서 훔쳐온 것이냐며 취조를 하는데 고봉이는 입이 얼어서 말문을 열지 못하고 서 있다가 이무림이 수갑을 채우자 겁에 질립니다. 어머니, 작물 보관죄 15년 이하 징역. 이 돈이 어머니가 도둑이라는 증거입니다. 어머니를 절도 혐의로 체포를 합니다. 이무림은 고봉이를 호랑이처럼 노려보았고 윤미옥은 고봉이를 끌고 나가라고 명령을 합니다. 고봉이는 상상만 해도 어질어질해져 오는데요. 아냐 아냐, 그래도 무림이는 내 아들인데 아무리 내가 돈을 훔쳤기로써니 사정도 안 물어보고 막 잡아 가두겠어? 내가 돈을 아무데나 막 쓴 것도 아니고 주인 없는 돈인 거 확인하고 쓴 거잖아. 우리 다림이 수술비로 썼다고 사정을 해보면 무림이도 날 용서해줄지도 몰라. 정상 참작이라는 말도 있는데 우리 무림이는 날 이해해줄 거야. 미리 겁부터 먹지 말자. 고봉이는 머리를 흔들며 정신을 차려봅니다. 한편 서강주는 텅 빈 이다림의 집에 몰래 들어가 돈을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데요. 돈을 가방에 담고 있는데 인기척이 들립니다. 이다림은 퇴근을 하고 혼자 일하는 차태웅을 도와주기 위해 집으로 일찍 온 것이었는데요. 이다림은 차태웅에게 오빠, 우리 회사에 지원서 넣을 거야? 언니가 오빠한테 입사 지원서 보냈다는데 오빠는 경력이 없는데 괜찮을까? 오빠가 회장님 아들이니까 뽑아주실 건가? 하고 묻자 차태웅은 너는 무슨 경력이 있어서 거기서 비서 일을 하고 있는 거니? 그리고 난 누구 덕보고 살기는 싫거든. 누가 회장님 아들이래? 다림이 너 말 조심해. 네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오늘 한 개 더 늘었다. 하자 이다림은 오빠 그런 게 어딨어? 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래? 하자 차태웅은 틀린 말은 아니지만 기분은 별로 좋지 않은 말이야. 그분은 나를 아들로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는데 주변에서 자꾸 이러는 거 불편해. 하자 이다림은 내가 비행기 티켓 준 걸로 두 사람 회복된 거 아니었어? 뭐가 이렇게 어렵냐? 나는 오빠가 우리 회사 들어오는 거 적극 찬성이야. 하자 차태웅은 그럼 세탁소 일 어머니 혼자 다 어떻게 하시라고 그래? 어머니는 고생 너무 많이 하셔서 지금 쉬셔야 할 나이셔.
너랑 나 둘 다 세탁소 그만두면 어머니 허리 휘어지셔. 이다림은 시큰둥해져서 집으로 올라오는데 집안에는 모두 경찰서장의 초대를 받아서 아무도 없어야 하는데 할아버지 방에서 작은 불빛이 새어나옵니다. 이다림은 도둑이 들었나 싶어서 부엌으로 가서 후라이팬을 들고 얼굴이 잔뜩 경직된 채 이만득의 방으로 다가가는데 조금 열린 문틈으로 보니 방 안에 도둑은 침대 밑에서 무언가를 열심히 주워 담고 있었습니다. 이다림은 문을 확 열어제치면서 후라이팬으로 도둑의 머리를 막 내리치는데 서강주는 놀라서 비명을 질렀고 이다림은 도둑의 목소리가 서강주임을 깨닫습니다. 뭐야? 너 뭐야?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이다림은 불을 켜고 서강주를 내려다보았고 서강주는 돈을 담다가 머리를 맞고 쓰러져 정신이 혼미한 상태입니다. 이다림은 흩어진 돈다발들을 보고 놀라는데 이게 다 뭐야? 웬 돈이 이렇게 많은 거야? 야, 서강주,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었던 건데? 하자 서강주는 보면 몰라. 돈 꺼내고 있었지. 하자 이다림은 그니깐 이 많은 돈이 여기 왜 있는 거고 너는 왜 이걸 훔치고 있는 건데? 하고 묻자 서강주는 내가 훔치는 게 아니고 도둑 맞은 돈 찾으러 온 거야. 이 돈 우리 엄마 돈이야. 얼마 전에 엄마가 돈을 도둑 맞았는데 그 돈이 이 돈이야. 하자 이다림은 너 정말 웃긴다. 나는 지금 이 상황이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할아버지 방에 이런 돈이 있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너는 네 엄마가 잃어버린 돈을 우리 할아버지가 훔쳐서 침대 밑에 숨겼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그게 말이 돼? 하자 서강주는 말도 안 되고 이해도 안 되는 상황이지만 100% 이 돈이 우리 엄마 돈인 걸 어떡하냐? 너네 할아버지가 이 돈을 의학산에서 발견하고 너희 어머니랑 이 돈을 옮겨왔대. 넌 이 돈으로 눈 수술한 거고. 내가 너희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 다 들었어. 내 말이 믿기지 않으면 어머니한테 직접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네 눈 수술 비용이 정말 어디서 났는지. 너네 오빠 결혼식 축의금이 어디서 그렇게 모였는지. 너네 오빠 결혼식 하객들 전부 축의금 안 내고 참석했다고 들었는데 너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지? 하자 이다림은 축의금 장부 내가 작성했는데 그럴 리 없어. 뭐가 이상해? 하자 서강주는 이상할 거 하나도 없어. 너네 어머님이 우리 엄마 돈 훔쳐서, 아니 산에 누가 훔쳐서 파묻어 놓은 거 가지고 와서 여기저기 다 쓰시고 다닌 거야. 하자 이다림은 우리 엄마는 남의 돈 함부로 막 쓰실 분이 아니야. 뭔가 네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야. 하자 서강주는 오해든 뭐든 네가 두 눈 뜨고 똑똑히 봐. 할아버지 침대 밑에 왜 이런 돈이 깔려 있는지. 우리 엄마 네가 눈 수술하기 얼마 전에 돈 100억 강도한테 털렸고 그 중에 30억은 내 실수로 불에 탔어. 너도 알지? 네 어머니가 세탁소 불났을 때 엄청 슬퍼하셨던 거. 어머니는 그 후로 나를 원수대하듯이 하셔.
거기 에어컨 속에 30억 감춰두신 걸 내가 홀랑 태워 먹어버렸으니 내가 얼마나 미우시겠어? 여기 지금 남아있는 돈은 60억쯤 넘어. 난 이 돈을 가져가야 해. 이다림은 정말 고봉이가 남의 돈을 훔쳐와서 눈수술도 시켜주고 이무림의 결혼식도 치르고 비싼 옷을 막 사다 놓았는가 싶어서 절망하게 됩니다. 엄마가 다 나 때문에 이런 짓을 하신 거야? 이다림은 고봉이에 대한 원망보다는 죄책감이 밀려오는데 손님들의 세탁물에서 1,000원짜리 한 장만 나와도 곱게 펴서 되돌려주던 엄마와 할머니 할아버지가 수술비 마련을 위해 도둑질을 했다는 것이 가슴이 아프기만 합니다. 이다림은 서강주에게 정말 이 돈이 너네 집 돈이 맞다는 거지. 그러면 진작에 나한테 말했어야지. 이렇게 숨어 들어와서 사람을 놀래키는 게 어딨어. 나도 자초지종을 엄마한테 직접 들어야겠으니까 오늘은 그만 돌아가. 엄마가 남의 돈, 아니 너네 집 돈을 훔쳐서 내 눈 수술비로 썼다는 거 확인하면 내가 직접 너네 집에 빌려갈게. 나한테도 정리할 시간 좀 줘. 서강주는 이다림이 충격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나오는데 차태웅은 서강주가 돌아가는 뒷모습을 보며 한숨을 쉽니다. 저 자식 아주 제 집 드나들듯이 하네. 정말 신경 쓰여. 서강주가 돌아가고 난 뒤 이다림은 방 안에 들어가 허탈감에 빠져 있는데요. 때마침 고봉이와 이만득과 안길래가 윤미옥의 집에서 돌아옵니다. 고봉이는 차태웅에게 아무 일 없었지? 다림이 차림이는 들어왔어? 왜 혼자 일하고 있어? 내가 오늘 늦는다고 오늘만 같이 일하라고 부탁해놨는데 하고 묻자. 차태웅은 다림이는 아까 올라갔어요. 저 때문에 기분이 좀 상했나 봐요. 하자 고봉이는 다림이 지가 기분 상할 게 뭐가 있어? 너는 다림이 신경 쓰지 말고 네가 좋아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하면 돼. 다림이 감정은 그냥 다 지나갈 거야. 고봉이는 집으로 올라오는데 이다림의 방 안에서 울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이만득은 이게 무슨 소리야? 다림이가 우는 소리 아냐? 뭔 일 있었는가? 하고 들어가는데 고봉이는 이다림을 보면서 너는 지금 나이가 몇이야? 제발 정신 좀 차려. 태웅이는 너한테 마음 없대잖아. 얘가 왜 이래? 하고 야단을 치는데 이다림은 고봉이를 쳐다보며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왜 그랬어? 하고 묻자 안길래는 뭘 말이냐 다림아. 우리가 뭐 너한테 잘못한 거라도 있어? 하자 이다림은 엄마, 내 눈 수술비 어디서 난 거야? 나 이제 다 알았어. 엄마가 무슨 짓을 했는지. 하자 고봉이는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엄마가 지회장한테 돈 빌려서 너 수술시켜줬다고 말한 거 잊어버렸어? 뚱딴지 같은 소리는 왜 하는 거야? 하자 이다림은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지금 저한테 거짓말 하시는 거잖아요. 제 수술비 빌린 거 아니고 훔친 거잖아요. 하자 안길래는 주저앉아버리고 마는데 고봉이는 다림아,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가 돈을 왜 훔쳐? 아니야. 네가 뭘 오해하고 있는 거야? 하자 이다림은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랑 의학산에서 훔쳐온 돈, 그 돈 지회장님 집에서 도난당한 돈이래. 강주가 다 알아버렸어. 할아버지 방 침대 밑에 있는 돈 말이야. 나 이제 어떡해? 하는데 고봉이는 자리에 털썩 주저앉으며 어머니 아버지. 어떡해요? 그 돈이 지회장이 잃어버린 돈이라니. 이제 우리 어떡해요? 네 사람은 혼란스러워 어쩔 줄 모르는데 이 대화를 차태웅이 모두 방 밖에서 듣고 맙니다. 차태웅은 서강주를 만나러 가기로 하는데 서강주에게 너희 집에서 돈 100억을 잃어버렸어? 그 돈이 다리미네 집에 있다는 걸 이제서야 안 것 같은데. 근데 왜 돈 찾으려고 신고 안 한 건데? 뭐 신고 못할 만큼 구린 돈이었어? 하자 서강주는 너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마. 하자 차태웅은 잃어버린 돈이 총 얼만데? 다리미 눈 수술비로 썼다는 돈 8억 내가 갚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 하자 서강주는 네가 가진 게 좀 있다고 나서고 싶은 모양인데 너는 끼어들지 마라. 차태웅은 너희 집은 비밀이 아주 많은 집이구나. 혹시 그 돈 때문에 너희 부모님 이혼하신 거야? 차태웅은 돈을 잃어버리고도 신고를 안 하고 몰래 찾아다니는 서강주를 보며 생각에 잠기는데 고봉이의 말대로 지승돈의 집에 들어가 살기로 결정을 합니다. 지승돈을 갑자기 자신을 찾아와 집에 들어오겠다는 차태웅이 당황스러운데요. 차태웅은 지승돈에게 아들로 살아보고 싶다며 지난 일들은 서로 퉁치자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회사에도 들어가겠다고 하는데요. 과연 차태웅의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차태웅이 100억의 비밀을 경찰에 넘겨줄지, 그것을 빌미로 지승돈의 후계자 자리를 탐내고 있을지 결말이 궁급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